안녕하세요, 빠픽용입니다. 오늘 프리뷰는 케이티 위즈와 한화 이글스입니다. 한화는 시즌 개막을 연승으로 시작하였으나 마운드가 무너지기 시작하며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. 지난 삼성과의 주말 경기에서 오 대 삼으로 패배하며 공동 오 위인 삼성과 엘지와의 격차가 두 경기로 벌어졌습니다. 삼성과의 경기에서 선발 투수 리카르도 산체스는 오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육 탈 삼진 이 실점으로 나쁘지 않은 피칭을 선보였지만 두 번째 투수 한승혁이 제구 난조로 영 피안타 이 탈 삼진 삼 실점을 하며 경기가 뒤집혀 패배했습니다. 타선은 이재원의 우전 적시타로 선취점을 내며 삼 점을 내었으나 이후 추가 득점에 실패하며 삼성에게 따라잡히며 패배했습니다. 반면 지난주 첫 연승을 따낸 케이티는 최하위를 담당했던 롯데와의 삼 연전에서 일 무 이 패로 다시 연패의 늪에 빠졌습니다. 일 차전에서는 윌리엄 쿠에바스가, 이 차전에서는 엄상백이 선발 투수로 등판했습니다. 쿠에바스는 육 이닝 동안 삼 실점으로 호투를 벌였지만 주권 박시영으로 이어지는 불펜진이 육 점을 실점하며 무승부로 마쳤고 시즌 동안 부진하던 엄상백은 육 이닝 오 실점을 하며 패배하였습니다. 타선으로는 일 차전에서의 장성의 만루 홈런과 육 점을 득점, 이 차전에서는 김상수의 삼 안타와 박병호의 멀티히트를 앞세워 장단 십일 안타를 기록했지만 부실한 마운드 때문인지 승리는 가져오지 못했습니다. 한화에서는 문동주가 선발로 등판합니다. 시즌 시작 전부터 기대감을 갖게 했던 지난 시즌 신인왕 문동주는 올 시즌 네 경기 등판하였지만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케이티에서는 육청명이 선발로 나섭니다. 지난 키움과의 경기에서 첫 선을 보였던 루키 육청명은 신인답지 않은 피칭으로 팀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신인왕 출신의 선발 투수와 떠오르는 루키의 대결이 흥미로운데요. 지난 시즌 신인왕의 경험을 바탕으로 문동주는 팀을 승리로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. 유익한 정보를 얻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